공정거래위원회는 온라인 서비스, 게임 서비스 업체인 넥슨코리아가 온라인 피씨 게임인 메이플스토리 및 버블파이터 내에서 판매하는 확률형 아이템의 확률을 소비자에게 불리하게 변경하고도 이를 누락하여 알리지 않거나 거짓으로 알린 행위에 대해서 전자상거래법 위반으로 보아 시정명령과 함께 과징금 백십육억 원을 부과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공정위의 이번 조치는 국내 온라인 게임사들의 주된 수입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확률형 아이템과 관련하여 공정한 거래 기반이 되는 소비자 선택권 보장을 위해 제공되어야 하는 중요 정보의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게임을 이용하는 국민들이 보다 두텁게 보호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다고 할 것입니다.